두 개의 레이어드 반지가 깔끔한 단색 배경에 도드라져 보이는 이 사진은 젬라이트박스를 통한 오 분 촬영, 누끼 없는 오 분 보정 과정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젬라이트박스 코리아 프로덕션 매니저 손주환입니다. 오늘은 젬라이트박스를 활용하여서 DSLR을 통해 고화질의 주얼리 사진을 촬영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젬라이트박스는 버튼 하나로 초기 조명을 완성시켜 주기 때문에 주얼리 촬영의 전반의 과정이 매우 효율적으로 단축됩니다. 특별히 긴 보정 과정 없이도 깔끔하고 예쁜 주얼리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역시 젬라이트박스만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어떤 종류의 카메라와 렌즈여도 젬라이트박스를 통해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렌즈 같은 경우 접사가 가능한 마크로 렌즈여야 한다는 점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촬영 과정을 살펴볼까요? 오늘은 레이어드 연출이 가능한 이 두 개의 실버 반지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명부터 세팅해 볼게요. 젬라이트박스의 조명을 켜주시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 플랫 거치대를 젬라이트박스 안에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반지를 적절한 위치에 놓아줄 텐데요. 레이어드 반지인 만큼 두 가지 반지를 포개어서 이런 식으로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이 완료되셨다면 젬라이트박스의 반사판을 반드시 닫아주세요. 이 과정은 주얼리에 비칠 수 있는 거뭇거뭇한 난반사를 제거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주얼리를 놓아주시고 반사판까지 닫으셨다면 조명과 구도 세팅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통해 적절한 구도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SLR을 통한 주얼리 촬영에서 필요한 소품은 삼각대입니다. 주얼리 촬영이 아무래도 주얼리의 디테일한 부분을 상세하게 보여주는 촬영이기에 미세한 흔들림에도 반응하지 않도록 삼각대를 통해 조금 단단하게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삼각대 고정이 완료되셨다면 이제 주얼리를 바라보는 적절한 구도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의 정면 파츠 부분과 함께 뒷면의 메탈 부분도 적절히 보일 수 있도록 십오 도 정도의 각도에서 내려다보는 구도를 잡아보겠습니다. 저는 두 반지가 카메라의 가운데 그리드에 꽉 차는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 여기서 젬라이트박스의 문이 걸쳐 거뭇거뭇하게 드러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간단한 후보정 과정을 통해서 잘라낼 수 있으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도를 잡으셨다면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포커스를 통해서 주얼리 전면 파츠 부분에 초점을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점을 맞추셨다면 가장 중요한 부분인 카메라의 노출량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리개부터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이번 반지 촬영 같은 경우에는 에프 이십 값으로 고정해 놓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에스오 값입니다. 아이에스오는 화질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는 수치이기에 최대한 값을 낮게 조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최대값 사백 이내의 영역에서 적절한 수치로 이백 정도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셔터 스피드 값을 통해 일 점 영, 일 점 오 사이의 적절한 노출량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일 점 이 정도의 노출값으로 카메라 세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셔터를 눌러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촬영본을 확인해보니 전면의 파츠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사진 결과물에 따라서 뒷부분에 초점을 날린 사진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만약 모든 부분에 초점이 맞는 것을 원하신다면 뒷면에 초점을 맞춘 사진을 추가하여 두 사진을 합치는 photo stacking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모든 부분에 초점이 맞는 온전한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포커스를 뒷면 메탈로 이동시켜 한 장의 사진을 더 촬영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제 촬영은 끝났습니다. 포토샵으로 파일을 옮겨 간단한 보정을 통해 사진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초점이 다른 사진을 합치는 photo stacking 과정을 먼저 거쳐야 하는데요. 포토샵 좌측 상단의 파일, 스크립트, 스택으로 파일 불러오기를 눌러 찾아보기에서 그 두 가지 사진을 모두 선택해 줍니다. 그 후 소스 이미지 자동 정렬 시도라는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포토샵 자체 내에서 알아서 그 두 가지 사진을 같은 크기로 정렬해줍니다. 정렬된 결과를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아직 뒷면의 초점이 맞지 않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진을 실질적으로 하나의 사진으로 합쳐주는 레이어 자동 혼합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미지 스택, 연속 톤 및 색상, 내용인식 채우기 투명 영역, 이 세 가지 모두를 체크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포토샵 자체 내에서 그 두 가지 초점 영역을 모두 혼합해서 단 한 장의 사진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주얼리의 모든 면에 초점이 맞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초점이 맞았으니 사용한 두 가지 레이어는 버려주겠습니다. 삭제해 주시고 이제 불필요했던 양옆에 검은 영역을 피해서 자르기 효과를 통해서 이미지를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자르기 영역을 설정해 주신 후 엔터를 누르시면 반지와 단색 영역만 남겠죠. 그 후 이제 레벨을 통한 색상 조정이 시작이 될 텐데요. 우측 제일 끝에 있는 게이지는 밝은 부분을 담당하는 게이지로 왼쪽으로 올수록 배경이 밝아지는 효과를 보입니다. 그래서 주얼리가 날아가지 않을 정도의 밝은 배경을 형성을 해주시고, 가운데 있는 게이지는 주얼리의 대비를 결정하여서 주얼리가 더욱 잘 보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너무 진하지 않게 주얼리가 배경과 분리될 정도를 조정을 해주신 다음 조정 과정을 마치면 됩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니 주얼리 혹은 배경에 조금 먼지 같은, 더스트 같은 스크래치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스팟 브러쉬 복구도구라는 포토샵 툴을 이용해서 간단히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툴을 눌러주시고 그 먼지 부분에 클릭 클릭만 해주시면은 스크래치나 먼지가 말끔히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는 스크래치 혹은 먼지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툴로 간단하게 깔끔한 보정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얼리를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기 위한 효과, 선명 효과의 unsharp mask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양, 퍼센트에 따라서 주얼리가 굉장히 선명해지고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저는 삼십 퍼센트 정도면 적절히 주얼리가 강조될 수 있는 효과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적용했고, 전후 차이를 보시면 확실히 주얼리가 선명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과정으로는 주얼리 홈페이지에서 자주 쓰이는 정방형 크기에다가 이 해당 주얼리 사진을 옮겨 붙여서 최종적으로 이미지를 생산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삼천 곱하기 삼천이라는 수치는 실제 디에스엘알로 촬영했을 때 이 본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크기가 삼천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서 삼천 곱하기 삼천이라는 수치를 사용을 했고요. 주얼리 이미지 크기에 따라서 어떤 수치든 적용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그 픽셀 수가 너무 작을 경우에는 주얼리 화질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이 점 유의 바랍니다. 이렇게 정방형 레이어를 새로 생성을 하신 다음에 주얼리 레이어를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여서 이 정방형 크기의 가운데에 주얼리 이미지가 위치할 수 있도록 조정을 해줍니다. 위치 조정까지 마치셨다면 보정 과정 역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단색 배경에 두 개의 레이어드 반지가 명확히 표현된 사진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주얼리 촬영에 있어서 가장 어렵고 중요한 부분인 조명 세팅 과정을 젬라이트박스가 해결해 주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스스로 좋은 화질의 주얼리 사진을 촬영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디에스엘알을 통한 젬라이트박스 촬영법을 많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젬라이트박스의 더욱 다양한 매력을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